못 왔어. 나 얘랑 나랑만 하는 거야. 야, 심지어 잠바 안 입고 나왔어. 앉아서 균이랑 자꾸 뭐지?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. 우와. 이 천장이 어떻게 낮아서 아니면
나만 어그 신고 있는데 너 크록스 신고 있어.
아, 나 이런 거밖에. 맛있겠다.
난 시엔이가 준 거.
우와, 떡볶이. 사람.
뭐야?
오.
브이로그?
응.
시엔이 손이 하면 좋아.
안 돼. 나이키 신발.
얘들아, 젓가락.
저 출연.
아, 출연.
241.
피는 왜 가지고 있어?
뿅뿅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구독, 좋댓글 알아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자기 채널도 아니면서 해주신데 진짜.
그럼 좋댓글 해주세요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.
알림 설정. 아, 다 익었나?
진라면 맛있다? 맛있지? 맛있어, 편아.
나 올라갈래. 나 올라갈래. 야, 몇 개?
아,
두 개, 두 개.
가만히 있어, 가만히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저기 먹고 부족하면 얘기해. 더 없어.
응? 아, 없어? 017번은 이거잖아. 응. 이거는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을 하고.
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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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.
아니 지원했어.
지원했어, 지원했어. 엎드려.
어, 헷갈려.
나 할까? 아, 이거 나 이게 뭐야? 야, 나 이불 없다고. 야, 나 이불 없다고. 여기 다 나온다. 없다고 이불.
빛나는 날 보여줘.
쟤네 뭐해? 게임해?
아니 우리 영상.
어, 깜짝이야. 어, 너. 나 저리 가. 지금부터 시작.
지금부터 시작. 아 진짜 너무 아팠어.
아니, 리나가 샐러드를 안 먹는다 그래서 리나 먹을 게 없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.
아니.
괜찮아?
진짜 멋있겠다.
나 아침 이렇게 푸짐하게 먹는 거 오랜만이야. 너 어제 저녁부터 왜 그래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빠삐코 어떻게 먹어?
그날 좀 다가오나? 아, 나 예정이랑.
얇아. 겉에 얇은 거 있잖아. 먹어도 되는 거.
야, 까르보불 소스 반 개도 안 먹었으면서 맵다 그랬잖아.
아, 나 그냥.